망 사용료 관련해서 국내 사용자들의 응원을 받고 싶으시다면요. 이 자리에서 구글이 한국에서 올리는 매출과 순익을 명확하게 공개하고 그 위에서 소비자 부담이라던가 시장 위축 그런 것들을 논의하는 게 국내 인터넷 시장과 이용자들을 좀 존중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구글코리아 김경훈 사장께 질의 드리겠습니다. 망 사용료 관련해서 국민들이 의아해하시는 게 결국 비용과 관련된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작 구글이 국내 시장에서 얼마를 쓰고 얼마를 벌어가는지 그 매출과 그 순익 규모를 전혀 공개하고 있지 않잖아요. 컨텐츠 창작자의 권리 등을 좀 내세우고 계시지만 정작 구글이 얼마를 벌어서 그 수익을 어떤 비율로 나누고 있는 것인지, 심지어 국내에서 올린 매출로 세금을 적절하고 내고 있는 것인지 그게 파악하기 어렵다라는 비난의 목소리가 많습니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세금 납부 실적이라던가 서버가 있는 해외 사례 이런 것들을 역추적해서 국내 매출을 좀 살펴보니까 저도 4조나 5조 정도 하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거든요. 망 사용료 관련해서 국내 사용자들의 응원을 받고 싶으시다면요. 이 자리에서 구글이 한국에서 올리는 매출과 순익을 명확하게 공개하고 그 위에서 소비자 부담이라던가 시장 위축 그런 것들을 논의하는 게 국내 인터넷 시장과 이용자들을 좀 존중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만약 망 사용료 지급이 의무화되면요. 이용자 보호를 위해서 통신사와 협상 등을 우선시할 것인지, 아니면 서비스 차단이라던가 고화질 서비스 제한과 같은 대응 방법을 검토하고 계신지. 기업의 자율성 아주 중요합니다. 근데 권한과 책임은 함께 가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국내 이용자들에 대한 존중이 너무나 부족하다. 그래서 반드시 그 부분 좀 인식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러한 독단적인 행태가 그 망사용료의 논쟁에서 어떻게 비칠지 스스로 반문하셔야 됩니다.